이번 영상에서는 구일훈이 두 사람의 약혼을 발표해버린다는 내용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배우 이준호와 임윤아 주연 킹더랜드는 넷플릭스 글로벌 일 위에 오르면서 놀라운 파워를 과시하고 있는데 지난 오 일 집계 결과 넷플릭스 글로벌 비영어 부문 일 위라는 기염을 토했어요. 방송 전부터 기대를 모았던 이준호와 임윤아의 케미가 시청자 마음을 사로잡아 시청률 역시 매회 상승세를 얻고 있는데 구원과 천사랑의 알콩달콩 귀여운 썸을 그린 이번 육 회는 자체 최고 시청률을 갱신했죠. 둘이 토닥토닥 서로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때가 엊그제 같았는데 벌써 꽁냥꽁냥 섬데이트, 시장 데이트도 하고 너무 예쁜 모습에 시청자들 마음 설레었어요. 이제는 천사랑의 미소를 보면서도 불쾌해하지 않고 좋아하는 구원인데요. 과거 헬스장에서 호랑이 티셔츠 입은 남자를 구원이라고 착각한 천사랑이 진상을 부렸고 그 오해를 푸는 자리에서 미안한 마음이 들었던 천사랑은 더 환한 미소를 지어 보였는데 구원은 웃지 말라며 단도직입적으로 말했고 구원의 말에 천사랑은 오히려 감사하다며 본부장님을 보고 아직 웃을 준비가 안 됐는데 웃지 말라고 해주셔서 고맙다고 대답했는데요. 어렸을 적부터 자기를 향해서 웃기만 하는 가정부들이 진절머리 났던 구원 입장에선 차라리 웃지 않게 해주셔서 고맙다는 천사랑의 말이 진정성 있게 다가왔을 것 같아요. 구원은 웃음을 싫어한다고 했었지만 진짜 싫어했던 건 웃음이 아니라 가식적인 자본주의 미소였고 그렇기 때문에 여차저차한 에피소드들을 지나 이제 서로를 보기만 해도 서로 미소가 돋는 알콩달콩 썸 타는 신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킹더랜드가 이처럼 단기간에 인기를 끈 건 임윤아와 이준호의 연기력뿐만 아니라 숨은 제작진의 공도 크다고 하더라고요. 넷플릭스 시리즈 지금 우리 학교는을 비롯해 다양한 영화와 드라마의 각본을 집필한 천성일 작가가 킹더랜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참여해서 화제를 모으기도 했는데 지금 우리 학교는의 디렉터가 참여해서인지 킹더랜드도 매회 장면마다 눈을 뗄 수 없고 쫄깃쫄깃한 전개가 이어져 오고 있어요. 여주인공 천사랑 역을 맡은 임윤아는 호텔을 사랑하는 호텔러버로 나오지만 호텔이 사람들이 집을 놔두고 나와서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을 지불하고 묵는 상업 자본주의의 정점에 있어서가 아니라 어렸을 적 엄마와의 추억이 서린 곳이기에 어렵게 취직하여 모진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남아 있으려고 하고 있고 구원 또한 호텔의 창립 멤버인 어머니가 행방불명된 감춰진 이유를 찾기 위해서 굳이 킹호텔로 발령을 내달라고 부탁해 본부장으로 근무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본격 엄마 찾기에 돌입하지 않았지만 총 십육 부작 중 십 부작이 남은 만큼 이제부터 서서히 엄마의 존재에 관한 힌트가 드러나지 않을까 싶은데요. 구원의 움직임에 심상치 않음을 느낀 회장 구일훈은 구원이 생각지도 못한 깜짝 명령을 내려 구원을 당황하게 할 것 같고 그것은 구원의 약혼 명령이 아닐까 싶은데요.
예전부터 한유리 집안과 혼사를 논할 만큼 구원의 결혼을 바라고 있는 구일훈은 집안에 아이가 없어 적적하다면서 빨리 결혼해서 이세를 낳고 가정을 이끌게 되면 회사 경영권도 넘겨줄 것이고 그렇게 되면 엄마의 행방도 자연스레 알게 된다며 달콤한 약속으로 구원을 유혹할 것 같은데 그 대상은 한유리나 천사랑 중 한 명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구일훈 회장은 구원이 회사 간판이 되기 바라며 특별 인터뷰를 마련하게 만들기도 했었는데 그 인터뷰를 천사랑이 진행하게 됐었잖아요. 구하란이 회사를 잘 경영하고는 있지만 내심 구원을 밀어주는 것 같은 구일훈은 천사랑의 뛰어난 능력을 사전에 알아보고 인터뷰어로 천사랑이 내정되기도 했는데 천사랑이 망한 인터뷰를 완벽하게 소화해내며 구회장의 눈에 띄게 되었고 한심한 셀럽 한유리보다는 차라리 천사랑이 구원에게 딱 맞는 짝이라고 생각하면서 구하란에 맞서 구원과 천사랑의 관계를 지지해주는 의외의 복병이 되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